인터넷에서 패왕 영상을 보았다. 거기서 뽕이 차버린 나는 결국 이블 히어로 덱을 만들기 시작한다. 무과금이라 스트 한 개 사고 모은 걸로 지었다. 스트 한 개라서 승률이 정말 안 나왔다. 하지만 고난 끝에 영상각이 뽑혔으니.
난 힘이 가리키는 길을 그대로 나아갈 뿐 이 약육강식의 세계를 힘으로 지배하지 않으면 목적을 이루는 건 불가능하다. Duel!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보여보거라. 너의 힘을! Turn end다. 나의 턴. Draw. Elemental Hero 솔리드맨! 솔리드맨 효과 발동! Elemental Hero 에어맨! 에어맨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솔리드맨으로 공격! 겨우 그 정도인가? 에어맨으로 공격! 그따위 건 통하지 않아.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보여보거라. 너의 힘을! Turn end다. 나의 턴. Draw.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등장하라. 융합 소환. 배틀 해치워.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패서 속공 마법 발동. 소용없다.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발동.
Turn end다. Draw. Elemental Hero 브레이즈맨! 브레이즈맨 효과 발동. 마법 카드 다크 콜링 발동. 융합 소환. 나와라! 이블 히어로 와일드 사이크론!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배틀 장착 마법 발동. 와일드 사이크론의 공격! 사이크론 슬래시! 으아! 이럴 수가. 절대 무적의 궁극적인 힘이. 마지막에 남는 자가 정의다.